아, 다시 해도 돼요?
예.
음,
오늘은 우유 푸딩 만드는 거야?
바나나 푸딩.
바나나 푸딩.
우유 반 컵.
어,
그다음에 계란을 촉촉. 네. 설탕을 이건 쭈니가 먹는 한 스푼.
그러네.
이건 내가 먹을 한 스푼. 쭈니는 이거 마시는 것도 좋아할 것 같은데.
응?
아침에 내가 우유에 날계란 하나씩 풀어줄까?
아니? 저어줘?
응.
푸딩 같네. 아, 듀, 뭐지? 퐁듀?
퐁듀?
찍어 먹는 거. 퐁듀.
응, 맞아. 먹기 좋게. 아, 이거 썰 때마다 현표가 생각나네.
왜?
칼 바꾸라. 음, 얘도 썰게.
이걸 어떻게 한다는 건지 궁금하네.
바나나도 아직 못 넣었는데.
그러면 이걸 두 개.
이것도 약간 섞어서. 감독님, 죄송합니다.
응. 괜찮다.
어, 어, 감독님, 이거 나왔어요?
응. 와, 칼 진짜 잘 든다.
어, 바나나. 뭐야. 그래.
와.
근데, 근데, 올려주고요.
잠깐 또 좀 깊이.
이렇게 넣으면 죽을 것 같아.
자, 그러면 이거 왜 이래?
사 분? 백.
백오십 도 했는데. 음, 이게 하나밖에 없어서 어떡하지? 맛있을까? 아, 괜찮아.
이거 진짜 잘 쓴다, 그치?
응. 이거 진짜 완전 좋아. 나 맨날 전자레인지에 내어보고 막. 그래, 우유를 그냥 될 거예요. 거품 안 내고 될 거야. 조금 돌아가는 되겠지. 우유를 내고 될 거야. 이것도 안 됐네, 이거. 갈아 낄게.
응.
조금 더? 얘는 이거
와.
여보 잡사.
안에가 촉촉하고 겉은 바삭해.
이거 이런데 지금 안에 모습.
음. 이쪽은 바삭하고 여기는 촉촉한. 이게 이름이 뭐라고?
바나나 푸딩.
음.